제자리 선! 좌양좌! 좌양좌, 좌양좌! 이쪽 아니야? 좌로 바로!
하나,
둘, 셋, 다섯.
됐다면 넷이야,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기는 안 쉬는 거였어요.
참나 됐다. 알았어, 알았어. 자, 오늘은 무척 즐거운 날이다. 응? 오늘은 무슨 날인지는 다들 알고 있겠지?
예, 3.1절,
응? 무슨 날이야? 무슨 날이야?
광복절,
무슨 날이야?
크리스마스.
무슨 날이야?
개천절.
멍청한 놈들. 왜?
저는 맞는 것 같은데요?
뭐가 맞아?
24일 날이면은 얘는 그럼 맞아도 되지?
3.1절,
그래.
너는
광복절.
그래.
맞아도 되지?
오늘 무슨 날이야?
개천절.
그러니까 맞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오늘은 크리스마스야.
그래요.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
네가 언제 크리스마스라고 그랬어?
내가 개천절이라고 그랬잖아요. 개천.
그러니까 틀린 거 아니야? 멍청하기는. 자, 잘 들어라. 오늘 너희들 저 시조 앞에서 이 합창을 하게 되는데 연습은 많이 했겠지?
예.
자, 지금 나랑 같이 한번 연습을 하는 거야.
예.
자, 시작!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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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정의
누가 틀렸어? 떨 거 없어, 떨 거 없어. 어? 괜찮아. 틀릴 수도 있는 거지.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자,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그렇게 불러야 되는 거야. 어. 자, 즐거운 날이니까. 자, 다시 시작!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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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누가 또 틀렸어?
예예예예예.
아이, 틀리면 안 되지. 어? 괜찮아. 실수할 수도 있어. 오늘 아주 기쁜 날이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다시 한번 시작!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함께 더 좋다.
그만, 그만, 그만!
종이 울려서 장난 맞죠.
누가 틀렸어?
내가 틀렸죠?
틀리는 것도 한두 번이지? 지금 장난하는 거야?
다르면은
너 심선 너 똑바로 잘해. 알았어?
네.
자, 다시 한번.
있는 사이로.
내가 시작하면 하란 말이야. 다시 한번 시작!
사이로 썰매를 타고
울지 마. 왜 울면서 불러? 어? 제대로 하란 말이야. 그렇게 못해? 나 하는 거 잘 봐. 어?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멈춰라! 위대한 로마 제국의 태양신 시작해서 너희들에게 내린 명령문을 하달하겠다. 로마는 너희들을 포기했다. 오늘은 즐거운 성탄절이다. 하늘엔 영광, 땅엔 평화. 휘영청 밝은 달 아래 건강을 기원하며 조상님께 차례를 드리고 송편도 먹고 강강수월래도 강강. 이게 또 바뀌었네.
아야, 아이고, 아, 용서하십시오. 죄송합니다.
괜찮다. 오늘은 즐거운 성탄절이다. 온 국민이 모두 즐거움을 함께 나누어야 된다. 그래서 오늘 내가 너희들에게 이 즐거운 날 부를 노래가 뭔지를 꼭 묻고 싶었다.
아, 제가 다 준비시켜놨습니다.
그래, 자, 불러봐라.
자, 배터리 가스 너부터 노래 한번 해봐. 응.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좋았어. 그럼 너. 응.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좋았어. 그리고 너. 응, 해봐.
돌아간다
응.
걸어간다.
응. 됐어, 됐어. 그리고 너.
인생은 나그네게 어디서
인생이 왜 튀어나와 거기에? 어? 성탄절을 못 불러? 어이구, 하여간에 이거를 그냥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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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응. 쟤는 왜 때려?
<laughs>
그러니까 딱 되니까
자, 그만들 하고 오늘같이 즐거운 날은 사람이 베풀 줄 알아야 된다.
그렇지요.
나는 오늘 전 국민에게 선물로 베풀겠다. 늘 즐거움을 나눌 때는 베풀 줄 아는 마음가짐이 필요한 것이다.
네.
자, 선물을 나눠드려라.
네. 아, 근데 선물 뭐 어떤 걸 준비하셨습니까?
선물 가져와.
야. 아니 배야, 근데 아니 두 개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 하나는 시계고 하나는 만년필.
시계 만년필.
좋은 수가 있습니다. 이 백성들에게 문제를 내서 맞히는 사람을 두 명 불러서 이렇게 상품을 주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그래, 그것도 좋은 일이야.
아, 그럼 제가 문제를 내겠습니다. 이 산타크로스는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 하는 문제. 1번, 2번 가봉,
1번 강원도, 3번 네팔,
4번 오스트리아.
자, 어느 나라일까요? 산타크로스는 어느 나라일까요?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
저쪽 남학생.
자, 남학생.
어서
오스트리아 정답 나왔어요.
아, 이쪽으로 쓰죠.
잠깐 쓰고.
나가시죠.
자, 또 문제 내겠습니다. 아기 예수는 어디서 탄생을 했을까요? 하는 문제.
1번 닭장, 3번 돼지우리.
2번 마국간.
4번 산부인과.
자, 어디.
네, 저쪽.
저기 마국간 나오세요.
마음과 나오세요.
자,
근데 야, 이쪽으로 오세요. 아이고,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네. 우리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네, 악수 인사 한번 하세요. 악수. 자, 시작. 네, 악수 인사 한번 하세요. 자, 시작. 네, 인사. 악수로 네. 박수, 박수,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야, 선물 주고.
늘 즐거운 날은 우리가 이렇게 꼭 이웃에게 베풀 줄 아는 마음가짐이 필요한 것이다.
그럼요.
<laughs> 자,
야, 이때쯤
우리 이런 기쁜 마음으로 같이 다 같이 노래 한번 부르는 게 어떻습니까?
좋지. 즐거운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그렇죠. 시작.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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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분이 오십니다.
어이, 그분이라.
엎드려라.
그분이시다. 그분이시다. 오, 나는 죄를 많이 졌다.
말 봤니?
못 봤어요.
너희들 뒷발 달린 말 봤어?
네, 못 봤습니다. 근데 어디서 오래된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너희들 말 보면 얘기해줘.
알았어요. 아니,
아니 쟤는 띵가스 아니냐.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을 축하하자.
기쁘다 고지 오셨네.
시작.
기쁘다 고지 오셨네. 맘에서 맞으라. 메리 크리스마스.